슬래시 사진 등호 JTBC 그룹 워너원 강다니엘이 JYP가 제기한 아이돌룸 시그니처 포즈 표절설에 대해 적극 해명했다. 오는 25일 방송되는 JTBC 예능 프로그램 아이돌룸에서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2018년에 출연한 35팀의 아이돌 중 빅뱅 승리, 워너원, 여자, 아이들을 직접 찾아가 선물을 전하는 Thank You Awards로 꾸며진다. 워너원은 아이돌룸 1회 게스트이자 프로그램의 시그니처 포즈 제작, 최고 조회수 등의 기록을 세우며 수상자로 결정됐다. MC 정형돈과 데프콘은 강다니엘이 선물한 집을 손으로 그려낸 듯한 프로그램의 시그니처 포즈를 현재까지 계속 사용하고 있다. 그러나 지난 9월 JYP 박진영은 이 포즈가 자신의 히트곡 네가 사는 그 집의 포인트 안무와 동일하다며 표절설을 제기해 큰 웃음을 자아냈다. 이에 다시 출연한 워너원 강다니엘에게 MC 정형돈이 공식 해명을 요구했다. 강다니엘은 포즈가 정말 다르다며 직접 그 차이를 비교하는 등 명료한 반박을 내놓아 표절 논란을 마무리지었다.